안녕하세요. 약학박사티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갑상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상선은 나비가 날개를 펼친 모양으로 생긴 장기로 우리 몸의 목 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장기는 갑상선 호르몬을 만들어내며 이 호르몬은 우리 몸의 에너지 및 대사 조절에 관여하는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따라서 갑상선에 문제가 생긴다면 몸에 기운이 없고 항상 피곤할 수 있으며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길 정도로 건강에 이상 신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영양성분은 바로 요오드입니다. 요오드는 갑상선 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성분으로 우리 몸의 성장과 발달에도 큰 역할을 하는 성분인데요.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을 구성하는 주 성분이며 우리 몸에는 약 십오에서 이십 밀리그램의 요오드가 존재하는데 이 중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갑상선에 존재하죠. 갑상선은 우리가 음식물을 통해 섭취한 요오드를 이용해 갑상선 호르몬을 생산하며 이를 체내로 분비해 인체의 기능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미국 갑상선 학회의 권고 지침에 따르면 요오드의 일일 섭취 권고량은 성인에서는 백오십 마이크로그램, 임산부 및 수유 중인 여성은 약 이백오십 마이크로그램까지도 섭취를 권장하고 있는데요. 요오드는 다양한 해조류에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는데 이러한 식사가 제한되어 있다면 요오드를 적절히 섭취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하루 천백 마이크로그램 이상의 요오드 섭취는 권장되지 않기 때문에 정상적인 갑상선 유지를 위해 일반적으로 백오십 마이크로그램의 요오드가 포함된 영양제 섭취를 권장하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셀렌은 대표적인 항산화 물질인데요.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영양소로 갑상선 호르몬 대사와 관련하여 셀렌이 중요한 역할을 하며 셀렌의 보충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는 논문 결과들도 있어 함께 섭취하면 좋은 영양제입니다. 추가로 비타민 비 십이는 갑상선의 기능에서 결핍되면 안 되는 중요한 성분으로 신경세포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 세 가지 성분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 제품이 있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보타닉스 유기농 요오드입니다. 보타닉스 유기농 요오드는 유기가공식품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주요 성분인 요오드, 셀렌, 그리고 비타민 비 십이 모두 유기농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부원료 여섯 종 또한 모두 유기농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참고적으로 유기가공식품이란 삼 년 이상 화학비료와 유기합성농약을 전혀 쓰지 않은 땅에서 재배한 유기농산 가공식품에 부여하며 모든 제조 과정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검증된 식품에만 부여하는 인증마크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지엠피 및 해썹 인증을 받은 국내 제조시설에서 엄격한 품질 관리하에 제조되어 더욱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알약 크기도 작은 소형 정제형으로 일일 일정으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으며 식후 관계없이 편한 시간대에 섭취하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한번 복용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알약 크기가 작아 목 넘김이 편해 평소 알약을 섭취하기 힘들었던 분들도 쉽게 복용할 수 있는 사이즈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국내의 믿음직한 제조시설에서 생산된 제품으로 함량도 적절하고 섭취도 편해 상당히 만족했는데요. 또한 하루 한 알로 식사와 관계없이 복용할 수 있는 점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갑상선과 요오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요오드 섭취가 필요하신 분이나 균형 잡힌 요오드 영양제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억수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